예수는 모든 문제. 네. 아침에 눈을 뜨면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아침에 딱 눈을 떠서 성도들의 이름을 쭉 불러가면서 기도를 하는데요. 기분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리고 성도들이 저 문으로 딱 들어오는데 참 감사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 기분이 좋을까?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이제 성도들의 명단 이름 하나씩 하나씩 부르고 흑암을 꺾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참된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기도하니까요. 감사하기도 하고 기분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처럼 어떤 성도들은 보면 환경과 상황이 그래서 어쩔 수가 없는 부분도 있습니다만 일주일에 딱 한 번 예배드려요. 그렇다라고 하면 오늘 주일 예배를 드리는 이 시간에 예배 하나로 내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받고 답을 얻고 힘을 얻는 시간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해결되는 시간이 바로 예배의 시간입니다. 그래서 예배를 통해서 모든 답을 찾아내야 되고 모든 흑암이 무너지고 영적인 승리 속에 승리할 수 있는 답을 얻는 시간이 바로 예배의 시간이에요. 그래서 예배가 그만큼 중요하다. 그래서 예배를 회복해야 됩니다. 왜 그러느냐 하면 지금 이 시대는 질병 시대요. 세상이 알 수 없는 재앙 시대요. 뿐만 아니라 사단의 최후 방법이 뭐냐 하면 믿는 자들 구원을 못 받게 하고 구원받았으면 기도를 못하게 하고 기도할 수 있다면 예배하지 못하도록 계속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방해하고 넘어지게 하기 때문에 예배 속에서 모든 답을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예배를 실패하게 되면 내 생각, 내 주장, 내 입장을 가지고 멸망의 길로 자꾸 가면서 내 생각 속에 사로잡혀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래서 예배를 하나로 내 인생의 모든 답을 다 얻고 끝내야 됩니다. 그러면서 저와 여러분이 신앙의 정말 기초가 되는, 성경을 바라보면 기초가 든든히 세워져야 되는데 성경을 가만히 보면 어떤 사람들이 멸망을 했고 어떤 사람들이 승리를 했느냐, 이걸 잘 봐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창세기 3장 15절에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이 언약 하나 붙잡고 승리한 사람들이 성경에는 무수하게 많이 있습니다. 이걸 잘 모를까봐 이사야 7장 14절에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하면서 임마누엘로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라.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 여러분, 창세기 3장 문제를 해결받아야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 의미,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 그 단어를 이해하고 그 말을 알아들어야 됩니다. 이 기초 위에 우리의 모든 것들이 쌓여져야 신앙에 바르게 쌓여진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제 출애굽했습니까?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바르는 날 출애굽했다. 저와 여러분이 언제 승리하느냐? 유월절의 비밀 대신 피의 언약을 이걸 알게 될 때 흑암이 떠나가는 것이요, 세상 사단의 손에서 우리는 빠져나오는 것입니다. 이 비밀을 알아듣고 언약으로 붙잡은 자가 승리한다. 히브리서 11장 4절 말씀에 보면 믿음으로 아벨은 제사를 드림으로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받았으니 하나님은 그 예물에 대하여 증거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 말하느니라. 피제사, 언약 있는 예배, 피제사. 지금 말하고 있는 이 의미를 여러분은 알아들으셔야 됩니다. 여자의 후손이 임마누엘, 창세기 3장 문제, 유월절 피제사. 여러분, 이 단어를 한 번에 끝내시는 이름. 죄에서 우리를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세상에서 우리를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사단의 손에서 완전하게 벗어나는 피제사. 유월절이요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이다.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라는 단어를 알지 못하고는 승리할 수 없다. 우리 주원교회 찬양대가 찬양을 하는데 예수가 그리스도요. 그 그리스도라는 단어를 여러분이 알아들으면 무슨 행동을 하고 액션을 취하지 않더라도 아무런 변화가 없는 것 같다 할지라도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그 언약을 붙잡고 그 언약 속에 있으면 반드시 여러분은 승리하게 될 것이요, 흑암이 떠나게 될 것이요, 저주가 재앙이 떠나가는 축복을 누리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 신앙 위에 기초 위에 예수님이 질문을 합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세례 요한 같다 합니다. 엘리야 같다 합니다. 예레미야 같다 합니다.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그럴 때 예수님이 질문을 합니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고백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기초가 든든해야 된다. 예수는 그리스도. 요한복음 14장 6절에 참 선지자요, 하나님 만나는 유일한 길이시요. 로마서 8장 2절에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참 제사장이시요. 요한일서 3장 8절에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라 하심이라. 참 왕, 선지자, 제사장, 왕이신 그리스도, 그분이 바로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라는 그 언약의 신앙의 기초 위에 우리가 세워져야 흔들리지 않습니다. 사단의 세력이 무너집니다. 저주 재앙이 떠나갑니다. 세상에서 승리할 수 있는 유일한 이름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이 신앙 위에 우리가 기초가 든든하게 세워져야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예수님이 가르쳐준 주기도문의 마지막 부분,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악에서 우리를 구하여 주옵소서. 이 승리할 수 있는 비밀이 그 안에 있다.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라 그랬어요. 여러분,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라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반대로 말하면 시험 들 일이 많이 있다. 신앙생활하면서 시험 들 일이 한두 가지입니까, 여러분? 교회 때문에, 목사 때문에, 성도 때문에, 세상 사람 때문에, 환경 때문에, 물질 때문에, 헌금 때문에 시험 들 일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을 시험에 들어서 낙심하도록, 무너지도록. 우리가 방금 고백했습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끝. 모든 문제가 끝났는데 문제가 됐다는 말은 그 그리스도가 내 안에 주인으로 고백되지 않는다. 나는 안 끝난 거예요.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라고 그랬는데 시험에 들었다 그 말은 반대로 얘기하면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주인, 나는 안 끝난 거예요. 그 끝내는 그 언약 속으로 날마다 우리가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왜 그러느냐? 또 악에서 우리를 구하여 주옵소서. 그 말은 악한 존재, 사단이 활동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시험에 들지 않도록 여러분이 기도해야 된다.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해야 된다. 그 말은 시험은 언제든지 우리 주변에, 우리 주위에 깔려있다는 사실. 거기에 걸려들지 아니하도록 항상 깨어있는 자가 되어야 된다. 언제부터 이 시험이 시작되느냐 하면 바로 창세기 3장 시대, 3장에서부터 시작된 시험은 언제 끝나느냐? 누가복음 16장 19절로 31절까지 계속된다. 저와 여러분이 창세기 3장은 언제입니까? 창세부터, 태초부터. 누가복음 16장은 언제입니까? 우리가 천국 갈 때, 지옥 갈 때까지, 우리가 죽을 때까지 시험은 계속되는 겁니다. 세상의 말이 그러잖아요. 고민이 언제 없어질까? 저 무덤에 있는 저 사람들은 고민이 없어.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살아있는 한은 계속된 시험과 문제와 갈등과 우리를 넘어지게 하는 이런 것들이 계속된다. 그 말. 그래서 시험을 바라보지 말고 문제를 바라보지 말고 그리스도 언약 속으로 날마다 내가 들어가는 예수가 내 인생의 주인으로 날마다 고백되어서 시험이 문제가 문제가 되지 아니하도록, 문제 속에는 축복이 들어있고 갈등 속에는 갱신이 들어있고 위기 속에는 도전할 수 있는 우리가 변화할 수 있는 기회라는 사실을 붙잡고 정말로 언약 속으로 날마다 들어가요. 그래서 예수는 그리스도, 그리스도 모든 문제 계속 그리스도를 말할 수밖에 없는 것은 뭐냐 하면 그리스도가 유일한 그 문제를 끝내신 분이요, 우리를 건지신 분이요, 우리 안에 모든 저주재앙을 시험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답이 바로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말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이 일하시면서 다른 거는 다 몰라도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끝, 예수 그리스도의 내 안에 주인으로, 내 인생의 주인으로 오시옵소서 자꾸 고백을 하세요. 기도를 쭉 연결해서 못한다 할지라도 그리스도를 자꾸 고백하면서 내 인생의 주인으로 자꾸 고백해 보세요. 그걸 하루에, 한 달에, 1년에, 2년에 삶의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한다. 아무런 변화가 없는 것 같아 기도해도, 그런데요, 인생이 가면 갈수록 계속된 저주 재앙이 끊어지는 겁니다. 이처럼 시험은 계속 된다 그 말이에요. 마귀는 어떤 방법으로든지 여러분 성도들이 구원 못 받도록, 구원을 받았다 기도하지 못하도록, 기도한다 예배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해서 사람이라든지 환경이라든지 문제 속에 시험에 넘어지도록 자꾸 시험한다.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
우리에게는 대적이 있습니다. 대적의 입장에서 볼 때 여러분을 어떻게든지 좌절하고 무너지고 넘어지게 하겠죠. 그래서 전도하지 못하도록, 시험에 들도록 별의별 환경과 문제를 가지고 사단은 계속해서 시험 속에 여러분을 넘어지게 한다. 그러면 사람들이 시험에 드는 이유가 뭘까요? 방금도 얘기했습니다만 바로 창세기 3장에 나타난 마귀에게 속는 겁니다, 여러분. 마귀에게 속아서 우리가 시험에 빠지기도 하고 낙심하기도 하고 불신앙하기도 하는 거예요. 심지어는 이 마귀가요, 예수님이 마태복음 4장에 보면 예수님께도 찾아와서 시험을 걸잖아요. 이 40일 금식기도 하고 있는 얼마나 배가 고프겠습니까, 여러분. 한 끼만 굶어도 배가 고픈데 40일 금식하는데 이 돌덩이를 가지고 떡이 돼서 먹게 해라. 그럴듯하잖아요. 배고픈 사람에게 생각해 주는 것 같고. 여러분, 사단이요, 시험을 할 때 엉뚱당뚱한 거 가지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 사기를 왜 당합니까, 여러분? 내 마음속에 그게 있으니까 사기를 당하는 거예요. 깨어있거나 정신을 바짝 차리면 안 당하는데 시험에 들지 않도록. 예수님께도 시험을 걸어왔고 사단은 계속해서요 넘어지게 하는 겁니다. 또 악에서, 악한 자에게서 우리를 구해 주옵소서 기도하라고 그랬어요. 악한 자가 누굽니까? 우리의 대적, 사단. 사단. 우리의 대적이 있단 말이에요. 밖에 지금 도둑놈이 와 있다. 저 지금 밖에 우리 집을 염탐하는 도둑이 있다라고 하면 여러분 어떻게 하고 주무시겠어요? 항상 깨어 있어야 될 이유가 바로 거기 있는 거예요. 영적으로, 영적으로. 그럴듯하게 나의 환경과 상황과 내 마음과 이것들이 자꾸요 넘어지게 만드는 거예요. 사단은요, 우리에게, 사람들에게 불신앙, 불신하고 불신 세상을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을 아셔야 돼요. 다시 말하면 세상 임금, 세상 왕이 누구냐? 사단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세상 속에 살아갑니다. 만나는 게 불신자요, 만나는 게 세상이요, 나의 환경. 하나님의 언약을 놓쳐버리면요, 늘 넘어질 수 있는 환경과 배경이 우리 주변에 너무나 많이 널려 있다는 사실. 그래서 창세기 3장에 보면 아담과 하와를 넘어뜨릴 때도 직접 나타난 게 아니라 누굴 이용했습니까? 뱀 속에 들어가서 넘어지게 한 거 아니에요. 뱀을 이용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이것을 꺾어버리시고 우리를 승리하셨다. 그분이 지금 우리 안에 나와 함께 하신다. 그렇기 때문에 마귀는 성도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이미 결박되어져 있는 상태예요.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겠다. 그래서 십자가에서 그리스도께서 피 흘리심으로 사단의 머리통이 깨졌거든요. 결박된 상태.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우상을 섬기게 하고 우상을 만들게 하고 종교를 가지게 하고 제사하게 하고 미신을 섬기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자꾸 섬겨서 넘어지도록, 악한 자를 섬기도록 사단이 이렇게 활동한다. 말세 시대에 사단은요, 이제 속이는 겁니다. 속이는 겁니다. 마귀의 주특기가 뭐냐? 속이는 겁니다. 악한 자에게서 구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이유가 거기 있는 거예요. 때로는요, 이 사단의 능력이요, 대단합니다. 세계의 종교, 세계를요, 다 장악한 게 뭐냐? 이 사단이거든요. 여러분, 심지어는 저희가 피지 선교회를, 피지를 선교하고 있는데요. 피지에 교회들이 있어요. 가보면요, 그 교회 예배 드리는 그 현장에도 보면요, 우상 다 갖다 놨어요. 완전 종교입니다. 종교. 복음을 몰라요. 그리스도 얘기 안 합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조차도 이처럼 우상화되어 있다. 전 세계를 장악한 거예요. 그런데 앞으로 가면 갈수록 사단은요, 사람들의, 청소년들의 문화의 모든 것들, 음악에 다 장악해가지고요, 하나님 모르도록 자꾸 넘어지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사단이 활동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올 연말에 한 달 남았습니다. 올 한 해 한 달 남았는데 여러분에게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어요. 기도 제목을 한번 정리해봐라. 개인을, 가정, 가문, 나, 업, 기도 제목 3개에서 한 5개 정도 정리를 해서 내가 2024년도 한 해 동안 응답받아야 될 기도 제목을 한번 적어서 좀 내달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 내가 무엇을 놓고 기도해야 될 것인가? 기도 제목을 한번 정리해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때로는 가장 좋은 시간에 말씀을 들으면서 묵상하는 겁니다. 정시기도죠. 또 늘 생활 속에서 일하면서 움직이면서 보이는 것, 생각나는 것 무시로 기도하는 겁니다. 보여지는 모든 것들을 기도로 연결하는 겁니다. 또한 중요한 제목이 있다라고 하면 집중해서 어떤 응답받아야 되고 시급한 기도 제목이 있다면 집중해서 그거를 놓고 제한적 집중이라고 그러잖아요. 선택적 집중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놓고 집중하면서 우리가 기도하는 겁니다. 또 우리가 성도들이 함께 기도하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순간순간 사단의 세력이 꺾어지도록 권세 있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흑암은 떠나갈지어다. 권세를 사용하면서 기도하는 겁니다. 시험에 들지 않도록 악한 자에게서 우리가 구원함을 받도록 순간순간 우리가 기도하는 겁니다. 여러분, 시험을 이기고 악에게 이기는 방법이 과연 무엇일까요? 여러분, 시험을 이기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리고 악에서 구하옵소서 구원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기는 방법이 어디 있겠습니까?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른 방법이 없어요. 성령 충만함을 받도록 늘 기도합니다. 다른 말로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충만하도록, 보좌의 능력이 내 안에 충만하도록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사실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겁니다. 내 인생의 주인, 나는 흑암을, 사단을 이길 수 없습니다. 시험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내 안에 나와 함께 하시는 그분이 이길 수 있도록 힘을 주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 인생의 주인이 누구냐 그 말이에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감사를 늘 회복하셔야 돼요. 여러분, 내가 문제 속에 빠진 것 같고 어려움 속에 빠진 것 같지만 그것도 뭐다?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알게 하셨다. 여러분, 내게 정말로 어려움이 없었다면 이 복음을 내가 들었을까요? 내가 정말로 어려움이 없었다면 이 복음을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을까요? 우리가 인생 살아가면서 만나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가만히 들여다보고 시간이 지나서 가만히 바라보면 그게 전부가 뭐였냐면 하나님의 계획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거예요. 나는 그게 문제 속에 어려움 만난 것 같지만 그게 아니라 그 말이에요. 바울이 지금 괴수로 뭡니까? 죄인으로 로마로 호송되어 가는데 풍랑 만났는데요. 그 풍랑 만나 죽다 살아났거든요. 그 풍랑에 휩쓸려 휩쓸려 간 것이요, 로마로 다 가게 돼 있었다. 풍랑 만나고 어려움 만난 것 같은데 아니라니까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는 사람이라면 반드시 풍랑 만나고 어려움 만난 것 같은 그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가고 있다는 사실. 감사하셔야 돼요. 감사가 회복돼야 돼요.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원한 저주 재앙에서 우리가 건짐받고 해방받은 이 사실을 생각해보면 늘 하나님 앞에 감사할 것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는 이 지상에서는 문제될 것이 없음을 인정하고 깨달아야 됩니다.
인간적으로 한번 극단적으로 한번 표현해 볼까요? 우리가 죽으면 가져갈 게 많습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모든 것이 뭐냐? 하나님의 은혜라. 은혜라. 그래서 그 하나님의 은혜 속에 정시로 성령 충만과 무시 속에 기도 속에 하나님의 뭡니까? 시험에 들지 아니하도록 성령 충만 뿐만 아니라 악에서 구하옵소서 이기는 방법이 뭐냐? 우리는 하늘 배경을 가지고 이기는 것이지 내 방법으로 이기는 게 아니라, 무슨 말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구원받는 하나님의 자녀, 저주와 재앙과 지옥 배경 사단의 운명에서 완전히 벗어난 하나님의 자녀란 이 사실을요 늘 기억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우리의 배경이라 그 말이에요. 우리는 우상과 미신과 점술에서 완전히 해방받은 사람이다. 우리는 빌립보서 3장 20절에 있는 것처럼 천국 시민권을 가진 자예요. 그 배경 속에 있는 겁니다. 그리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그 그리스도가 내 배경이에요. 내 배경. 나의 배경이라. 그걸 가지고 뭐냐? 악을 이기는 겁니다. 흑암을 이기는 겁니다. 사단을 이기는 겁니다. 이 축복을 알고 우리가 이제 뭐 하는 거냐? 그 언약을 누릴 수 있도록 여러분 24시 기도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그 배경 속에 있고 시험에서 승리하고 악에서 건짐받은 이 배경 속에서요 24시 기도 속으로 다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우리는 무엇을 기도할 거냐? 여러분, 우리 교회가, 주원교회가 있어야 될 이유, 저와 여러분이 있어야 될 이유, 파수꾼이요, 파수꾼. 여러분이 졸아버리면 전쟁 나는 거예요. 적이 쳐들어오는 겁니다, 여러분. 남자들은 다 알 겁니다. 파수꾼 그러면 이해가 돼요. 파수꾼. 지키는 자가, 성문을 지키는 자가 졸아버리면 적이 들어올 때 어떻게 하느냐? 다 뚫려버리는 거예요. 그 파수꾼. 나의 가정, 가문, 내가 살고 있는 이 부안이라고 하는 지역, 237 전 세계를 바라보고 흑암을 막는 파수꾼. 시험에 들게 하는 이 흑암, 악한 자로 악에 빠지도록 우리를 넘어지게 하는 그 흑암의 세력에 그것을 막는 파수꾼. 우리 가정 가문의 영적인 배경을 타고 우리 후대를 넘어지게 하는 이 흑암의 악한 존재를 막는 파수꾼. 그거를 놓고 뭐 하느냐? 우리 교회가 있고 여러분이 그 사명을 뭘로 하는 거냐? 기도를 가지고 누리면서 기도를 가지고 꺾고 기도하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때문에 부활의 역사는 흑암 저주장이 무너져야 된다. 서론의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배 하나로 내 모든 것이 해결되어지고 응답되도록 우리가 예배가 회복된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말씀을 들으면서, 메시지를 들으면서 아, 어떻게 결론이 나와야 되느냐? 복음이면 되는구나. 그리스도면 되는 거구나. 기도하면 되는 거구나 라고 여러분에게 결론이 나왔다, 답이 나왔다라고 하면 언약을 제대로 붙잡은 겁니다. 말씀을 제대로 들은 거라. 여러분, 시험에서 승리하고 악한 흑암에서 승리함으로 증인의 삶을 사는 우리 주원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라고 말씀하시고 악에서 우리를 구해달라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신 주님, 그 모든 것에 대한 답이 되시는 그리스도가 내 안에 나와 함께 보좌의 축복으로 능력으로 함께 하시는 이 비밀을 붙잡고 성령 충만을 얻고 기도하는 가운데 늘 승리하며 전도자의 인생을 살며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성도들 되어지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